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오늘은 외도가 벌어지는 부부 유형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외도가 벌어지는 부부 유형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만, 이렇게 앞으로 다룰 부부 유형을 나누어 보면 세 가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나중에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 앞으로 드릴 세 가지 유형은 하나의 큰 또 카테고리로 묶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가지 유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별도로 세 가지 유형을 다룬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면서 오늘 저의 칼럼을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 첫 번째 유형은 집착형 부부인 경우에 외도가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집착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면요, 대표적으로 의심과 관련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부부 사이에 의심이 존재하는 것은 부부 사이에 어떤 불행한 에피소드, 어떤 역사 이런 것이 촉발 요인이 돼서 집착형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결혼 이전에 원가족 안에서 특히 부모 세대가 어떤 의처증이나 의부증과 같은 그런 경우가 있었을 경우 그 밑에서 자란 분들이 결혼 후에 이제 집착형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배우자를 의심하고 배우자를 믿지 못함으로 인해서 계속 집착적인 행동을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사소한 의심만 들더라도 그것을 트리거로 당기면서 계속 의심이 의심을 낳고 또 질문에 질문을 낳고 이런 식의 집착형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런 부부의 삶에 대해서 염증을 느낀 사람이나 또는 부부관계에 대해서 적절하게 관리 내지는 또 서로 간의 어떤 상호작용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외도가 벌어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이런 경우를 저는 이제 외도 상담에서 질문을 던져보면서 알게 된 내용이거든요. 따라서 평소 부부의 관계가 집착형적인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꼭 외도가 벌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외도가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아시고 좀 조심하는 부분도 있어야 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원인도 파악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떤 지혜로운 대처 방법도 배우는 등 부부 상담을 미리 하시는 것이 저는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의존형입니다. 의존형은 말 그대로 남편이 아내에게 의존하거나 또는 아내가 남편에게 의존하거나 이런 경우인데요. 많은 부부들이 사실은 인격적으로 서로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 그런 존재지 않습니까? 근데 의지하지 않고 의존하고 사는 부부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평소 자존감이 낮다거나 또는 여러 가지 의지적으로 좀 취약하신 분들이 이제 상대 배우자에게 굉장히 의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의존하는 사람도 욕구 불만이 생길 수 있지만 의존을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이제 이 심리적 에너지의 어떤 소진 또는 감정 노동 이런 것들이 심해지면서 결국 부부 사이의 관계가 점점점 나빠지는 거죠. 그러나 이 부부 사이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 어느 하루아침에 확 나빠지면 금방 이렇게 우리가 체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야금야금 가랑비에 옷 젖듯이 나빠지다 보니까 사실 이런 문제를 관가했다가 결국은 이제 외도 문제가 뻥 터지면서 뒤늦게 이런 것을 깨닫는 경우가 있는데요. 따라서 평소 내가 배우자에게 많이 의존을 한다, 특히 심리적으로 의존을 한다, 또는 정신적으로 의존을 한다, 또는 정서적으로 의존을 한다 그러면 상당히 위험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부간의 어떤 집단지성으로 이걸 이해하지 못한다면 전문가를 만나서 예방적 차원에서 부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좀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동정형이 있어요. 제가 이제 외도와 직면한 외도 부부들이 이 부부 상담 또는 외도 상담에 나오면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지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해서 결혼 관계가 성립이 됐느냐, 결혼하게 됐느냐 이런 걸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가끔 남편분이나 또는 아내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굉장히 연애 때 상대방에 대해서 동정이 일더라. 쉽게 말해서 연민의 정이 일더라. 불쌍한 마음이 들더라. 원가족에서 아주 척박한 그런 삶을 살았고 또 이 청년의 시기에 접어들어서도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굉장히 불쌍하게 보여서 아, 저런 사람들을 그냥 놔두면 심한 경우는 그런 말씀도 하세요. 죽어버리는 거 아닐까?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그런 것이 두렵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해서 결혼을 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부부들이 남편도 계시고 아내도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동정을 가지고 결혼을 하고 동정을 가지고 결혼 생활을 하는 것만큼 불행한 결혼 생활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동정이라고 하는 것은 있잖아요. 동정을 베푸는 사람한테는 우월감을 주고 동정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열등감을 가지게 하는 약간의 그 불균형적인, 즉 비인격적이다라고까지 말하기에는 좀 제가 너무 과하게 말씀드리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뭔가는 부부 사이에 좀 공평하고 평등하고 그리고 상호작용도 서로 등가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함으로 인해서 베푸는 사람이 무한정 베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받는 사람은 받을 때는 넙죽 받아서 좋을지 모르지만 사실 그렇게 해서는 이 자존감이 올라갈 틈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저는 이 동정형의 어떤 결혼 또는 동정형의 결혼 생활은 굉장히 불행으로 가는 관문일 수가 있다. 물론 이제 동정을 베푸는 사람의 그 어떤 순수한 의도 또는 그러한 마음 그런 거는 없는 것보다는 좋겠습니다만, 그것을 공감이라든지 배려라든지 이렇게 승화시키지 못하고 동정이란 범주에 머물러 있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자존감이 낮으면서 자존감이 낮은 부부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동정형으로 이제 결혼하거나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분들이 결국은 이제 여기에서 자기 에너지가 소진됐을 때 또는 열등감이 있을 때, 이럴 때 이제 외부로 나가서 외도 관계를 맺는 그런 경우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이 동정형도 결코 바람직한 유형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제가 제일 먼저 말씀을 드렸던 게 뭐였죠? 집착형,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의존형, 그리고 세 번째가 동정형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문제는 이 세 가지 유형을 가진 분들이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생각한다? 그걸 사랑이라고 생각한다. 굉장히 왜곡된 사랑관을 갖고 있는 거죠. 사실 집착, 그리고 의존, 동정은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말 그대로 자기 만족이거든요. 자기 위안을 삼기 위한 하나의 왜곡된 모습이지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사랑관을 갖고 부부생활을 한다? 굉장히 위험한 거죠. 이혼의 위기가 생길 수도 있고, 또는 가정폭력의 위험이 생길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외도의 위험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아울러 외도 직면 후에 외도 피해자들 중에는 또다시 집착적으로, 또다시 의존적으로, 또다시 동정적으로 이렇게 마음이 바뀌어서 외도 문제 해결을 굉장히 어렵게 만드는 그런 외도 피해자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유형은 다른 그 외도가 벌어지는 부부 유형들이 있습니다만, 이 세 가지 유형은 왜곡된 사랑 유형이라고 하는 큰 또 유목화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결혼 생활이 이런 유형이다, 또는 외도 직면 외도 이런 유형이다 그러면 빨리 부부상담이나 외도 상담을 통해서 이런 부분에 대한 보완, 개선 또는 변화를 하셔야만이 외도의 예방 또는 외도에 대한 치유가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내용 모든 부부들에게 해당되고 특별히 외도와 직면한 부부들에게 해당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면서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